처음 다이어리를 사기 시작했던 때는 중학교에 입학하면서였습니다. 그때는 인형고, 인어공주를 위하여라든가 빅토, 빅토리 비키, 세일러문 등의 만화에 푹 빠져 있었기 때문에 용돈을 모아 캐릭터가 그려진 물품을 하나씩 사들였는데 그 중에 다이어리가 있었습니다. 그냥 다이어리만 사는 게 아니라 다이어리를 꾸미겠다고 숲지 숲 만들어 갈아 끼우곤 했는데 이는 당시 하, 하드보드지로 필통을 만들어 연예인 사진 붙이는 유행과 함께 시간 낭비의 양대 산맥이었습니다. 물론 나는 두 가지를 다 했습니다. 이 덕후는 한 가지만 하는 법이 없습니다. 이 갖고 노는 줄만 알았던 다이어리가 효과를 발휘한 것은 고등학교 때였습니다. 중학생 때 사놓은 다이어리가 있으니 일단 뭐라도 써, 써보자 싶어서 계획을 적어보는 습관이 생겼던 것입니다. 당시 우리 집은 공부하기에 썩 좋은 환경은 아니었습니다. 아이에프 사태로 아버지의 사업이 몇 차례 부자가 나면서 가세가 기울어 있었습니다. 이 쥐가 졸아드는 반지하 월비 수병에서 나는 가끔 굶고 서로 자주 서러웠습니다. 교사 선생님 선물을 몇천 원씩 내자는 반장에게 돈을 못 냈다가 왕따를 당하기도 했고 딱 한 벌 겨우 마련한 교복은 빨래를 하면 말할 동안 입을 여분이 없어서 축축한 채로 공부해야 했습니다. 빚쟁이를 피해서 옥상에 숨어 있다가 집에 들어가기도 했고 전기가 끊겨 촛불 켜고 지내던 날도 있었습니다. 물론 공부를 안 했던, 안 하는 선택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어릴 때부터 공부를 해서 엄마 줄 것도 아니고 내 인생을 위한 공부니 알아서 하는 것이 싶은 만큼만 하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부모님은 내 성적이 오르거나 떨어지는 데 상당히 쿨한 분들이, 분들이 어, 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중에 날 책임질 사람은 나밖에 없으니 공부를 안 하면 큰일이 나겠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박혔습니다. 게다가 나는 어린 명종의 독이나 키다리 아저씨를 좋아하는 소년이었습니다. 이 소년은 많은 벨레의 상미나 빨간 머리 거쳐 적과 혹 제인이어 후궁의 언덕에 과몰입하는 청소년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불행인지 이 덕후 청소년 현실이 어떻든 공부를 할 때면 라틴어를 배우는 귀족 아가씨에 빙의되어 지적인 주인공이 되는 상상 빠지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은 공부를 잘하고 싶었습니다.
<coughs> 문제는 야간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몰래 학교 다음을 타고 나가 전자레인지 아르바이트를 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세 시간 정도 피자집 전자레인지를 직접 이천에서 삼천 원을 받는데 그게 나와 동생들의 독립과 비슷했습니다. 학원이나 독서실을 다닐 형편은 당연히 안 되는데 아르바이트로 인해 공부 시간마저 부족했습니다. 게다가 나는 만화책 보고 도판을 그리는 시간은 절대 양보할 수 없었다. 이것을 쓸데없이 바쁘니 공부를 하려면 얼마 안 되는 시간에 자유를 써야 했습니다. 그때부터 다이, 다이어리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학창시절 공부 습관을 잡아준 다이어리입니다. 나는 교사의 문제집을 받았었는데 수업 참고자료를 출판사가 제공한 수업 중에 남는 것을 선생님이 챙겨주는 숫자 사용했습니다. 내가 다이어리를 공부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문제집이 생기는 먼저 보통 한 권이 사백에서 육백 페이지 정도, 한 꼭지는 사에서 육 정도 분량입니다. 하루에 한 꼭지 해야 백 일이면 한 권이 끝납니다. 예나 지금이나 필라테스 되는 그림이 몇 번 독해집을 정해서 하루에 한두 페이지만 풀기로 했습니다. 이제 다이어리를 보면 하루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몇 시간 정도 되는지 파악합니다. 학생이 어차피 학교에 아르바이트에 다른 일정을 꼭 일정하기 때문에 파악하기 쉬웠습니다. 공, 수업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은 하루에 수세 시간 정도였는데 한 시간씩 쓰기에 그 시간에는 어느 과목에 뭘 할지를 적어놨습니다. 문제집 목회에 적혀있는 꼭지 제목 옆에, 옆에 날짜 일단은 적어놓고 반대로 다이어리에 해당 날짜에 그 꼭지 제목을 적어놓습니다. 음. 음, 음, 됐습니다. 이 야간 자연, 뭐, 뭐, 이거, 야간 자율학습은 공부시간이 오십 분, 쉬는 시간 십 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나는 보통 네 시 페이지 푸는데 삼십 분 정도 걸렸는데 남은 이십 분 동안 다른 공부를 하기보다는 여유있게 오십 분 모두 한 과목을 해야 했습니다. 그 세 가지 과목마다 십 분이 끝나면 이십 분의 시간을 말을 그랬습니다. 그, 그, 그 시간에 내가 완전히 머릿속에 집고 틀렸거나 통략하는 평가를 먼저 보고 나중에 틀린 문제를 위주로 문제를 자주 봅니다. 그러면 속도가 더 빨랐습니다. 한 개 시간이 끝나면 다이어리 팔 권 깜깜 끝났으면 페이지 이 순간 족보이 뻑뻑하다는 느낌이 한, 한 달에서 백 일 단, 단.
매일 단위로 단위로 이렇게 이렇게 되다 보면 하나도 신경 쓸 것 없이 다이어리 풀어서 시간대로 생활을 하면 되었습니다. 또 봅니다. 이렇게 꾸준히 시행한 작품을 나중에 그때는 상국 상위 십오 하나로 내가 중학교 홍보로 나가는 무리, 무리에서 활동하기도 해서 이장을 갖춰 사이에 세 가지 장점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이 생기, 생깁니다. 첫 번째는 불안이 불안함이 없어진다는 점입니다. 가끔 나 자신에 대해 의심이 들 수가 있습니다. 수험생이 이 정도만 공부해서 되는 걸까? 뭐 그러면 보면 공부하다가 또 내가 열심히 안 한 것인가? 아니면 내가 콕콕 숨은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들어서 불안해서 밤새 날은 없습니다. 그래서 꼭 공부를 안 하는 날도 없습니다. 하루하루 불안 없이 하루 정해진 분장을 꾸준히 하니까 백 일 뒤에는 하, 하, 반드시 한 권이 끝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나 자신에 대해 잘 알게 된다는 점입니다. 중학생 때는 자유하게 계획까지 못, 못 되었고 그냥 하루 일상을 쭉 정리하고 고생해서 적다 보니 내 책을 이것저것 보긴 하지만 공부하다 보면 지적이 없는 스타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유를 챙겨서 나를 견장해서 선택했고 등지끼리 공부 방식이 바뀌었다. 창구 빠르게 내가 내는 과목을 하나 보면 무슨 것이 그걸 알지 않을 수 있는 안 되겠다. 온종일 책상에 앉아서 노력했는데 왜 성공이 안 나나 고민 안 했을까요? 세 번째는 일상이 주도적으로 바뀐다는 점입니다. 수업만 들어서는 혼자서 끼고 끼고 생깁니다. 일단은 보면 보면 속이라도 혼자 기초부터 보는 게 훨씬 도움이 됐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가고 진도 체크하면서 이게 내일 내 공부할 인생이라는 생각이 생겼습니다. 성적은 그렇게 행복하다 누구나 나는 경험하기도 하니 뭔가 잘 안 팔려도 다른 사람을 탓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작은 자신으로 하루의 마무리를 한다는 것입니다. 학창시절 했던 전자레인에서 피자집 사장이 지도로 구역을 정해주면 가서 돌리, 돌리고 오는 길입니다. 주로 아파트 단지 전에 집안에게 테이프를 던져 붙입니다. 양의 자율학습 시간이 빠져나와 전자레인지 돈을 돌린 지 돈 받아 학교로 돌아가면 되었습니다.
이 전단지 아르바이트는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한 번은 학교 담을 넘어, 넘다가 결국 치부가 찢어졌습니다. 어쩔 수 없이 기어서 조끼까지 입었습니다. 저는 더워서 뛰지 못하고 목이 말라 힘들었지만 사실은 겨울이 더 문제였습니다. 장갑을 끼면 테이프가 붙이기 어려워서 맨손으로 돌려야 했는데 추위를 잘 타는 내 손가락은 주황색이 되거나 까맣게 변하기 일쑤였습니다. 어느 날 전자전자지 바람에 때문에 일 층에 떨어져 경비 아가씨가 거는 바람에 끼고 붙여놓은 전단지를 도로 다 떼어야 했습니다. 그날도 경비 아가씨 눈을 피해서 동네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에 들어가 전자 아르바이트 하고 있었습니다. 저녁 시간이라 전자를 붙이는 현관문 틈으로 밥짓는 냄새가 새어나왔습니다. 그 냄새를 애써 외면하고 이 아르바이트를 마친 뒤 빠져나와 횡단보도에 서 있는데 그 앞에 떡볶이 포장마차가 보였습니다. 아, 떡볶이 한 입에 어묵 국물에 좀 좀 녹으면 소원이 없겠다. 하지만 저걸 사 먹으면 오늘 고생해서 번 돈이 한순간에 사라진다. 어떻겠지? 사 먹어 참아. 이런 고민을 하느라 바뀔 때까지 못 찾게 있었습니다. 그냥 그만 먼저 찾아보였습니다. 그 나는 그냥 땡땡이 치니까 거니까 항상 다니기로 정했습니다. 끝내 떡볶이를 사 먹지 못하고 뛰면서 헛숨이 났습니다. 이런 순간에 손에 속이 되겠지라고 생각해서 정말 시간이 지나도 그 일은 잊혀지지 않습니다. 어떤 날은 너무 힘이 들어서 아파트 놀이터, 놀이터 모래 속에 진단지 묻어놓고 시간을 때우다 돌아, 들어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갈 데가 없었습니다. 결국 잠깐 집에 돌아, 들어간다. 예상치 못한 집, 시간에 집에 온 것을 의지해야 하는 어머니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크게 화를 내서 날 다시 쫓아냈습니다. 그렇게 거짓말로 남의 돈 받는 거 아니라면 말입니다. 모래 속에서 전단지를 돌파내야 하며 한번 치면서 얼마나 어, 엄마가 얼마나 암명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나도 아이를 낳 지금 생각해보면 어느 딸을 도로 쫓아낸 어머니, 어머니의 마음은 오죽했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그때 부모는 망나도 물론이고 집 길에 다니며 무료 정보제에 꼬는 일, 새벽 오후에도 가리지 않고 일을 했습니다. 어려운 어려운 상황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되었습니다. 수능 보는데 직원들 삼 시간은 원서비가 없어 아무 대학도 지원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담임 선생님이 교무실로 불러 반에서 오 등 안에 드는 애들 중에 원서 안 넣고 있는 애는 나밖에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홍보에 원서 하나가 무료로 들어왔으니 가서 가져가서 넣어보라 했어요. 그날 지책했던 곳에 바로 책장시켜서 무사히 입학했었어. 오랫동안 선생님 말을 철저까지 믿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정말 무료 원서였을까 싶습니다.
그때는 그때 걔는 물승이라서 성격이 다들 좋아서 장학금을 못 받았고 첫 장학금 만들기 위해 부모님 모자리는 애를 썼습니다. 장학자는 편의점에 취직해 않는 아르바이트가 없었습니다. 어쨌든 불가능할 줄 알았던 대학 졸업해서 성공하고 취직하고 결혼해 엄마가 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랍니다. 지금 나는 그쪽 소화자 평균 인생을 전 신청해 냈습니다. 인천의 반지하 빌라에서 현재 마스터폰 수는 서울에서 내 집 마련하고 저녁은 가족이 모여 삼겹살을 구워 음, 삼겹살 구워 먹고 최근 서로 받은 인사에도 주말마다 뮤직비디오를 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평범하는 것이 누군가의 뭐로 하기 뭐로 하고 싫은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나이 가고 떠오르면 지금 인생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 모릅니다.